그는 자신이 법 위에 있다고 믿었지만 결국 법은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Today is that day.
그의 이름은 제이미 놀, 인디애나주 클라크 카운티의 전직 보안관이었습니다. 한때 그는 정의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부패의 상징으로 박제되었습니다.
You are not the law.
2023년 11월 제이미는 총 15건의 중범죄 혐의로 기소됩니다. 절도, 탈세, 공금 횡령 그리고 허위 고용, 직무상 비행까지 그건 모두 그가 직접 단속해야 했던 죄목들이었습니다. 수사에 따르면 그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소방서 공용 신용카드로 톰 제임스라는 고급 매장에서 18만 달러를 사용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심지어 그의 집으로는 무려 3,000달러짜리 사치품이 배달되었고 경찰은 현장에서 오렌지색 잔디깎기와 의문의 트럭 한 대를 포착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의 아내와 딸이 350만 달러가 넘는 공금을 사적 용도로 사용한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들은 공공의 돈으로 자신들의 욕망을 채웠습니다. 수색에 나선 인디애나주 경찰은 그의 소유지에서 빈티지 자동차 컬렉션과 미국 정부 화물 컨테이너를 발견했습니다. 모두 세금으로 구입된 물품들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체포되고 말았지만 아직도 자신이 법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는 권력을 남용하여 부를 누렸고 시민의 세금으로 사치를 부렸습니다. 법은 그의 재산을 전부 몰수하고 그에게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조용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끝내 법은 그에게 돌아왔습니다.